할렐루야. 크리스찬 연애대책 연구소 소장 이화섭 전도사입니다. 예, 오늘도 하나님의 마음으로 보는 성경 시리즈를 이어가겠습니다. 오늘은 요나서입니다. 예, 요나서 말씀을 잘 알고 계실 텐데 요나서의 말씀을 하나님의 마음의 관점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나서 말씀 전체를 보기 전에 요나서 4장 10절과 11절 말씀을 보겠는데요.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수고도 아니하였고 재배도 아니하였고 하룻밤에 났다가 하룻밤에 말라버린 이 박넝쿨을 아꼈거든 하물며 이 큰 성읍 니느웨에는 좌우를 분변하지 못하는 자가 12만여 명이요 가축도 많이 있나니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예, 이 말씀은 요나서 전체의 마지막 두 구절인데요. 왜 이 말씀을 하시면서 요나서를 마무리하게 되는지, 요나서가 그렇게 끝나게 되는지 성경 말씀 요나서 전체를 통해서 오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첫 장면은 요나가 여호와를 피해서 달아나는 장면으로 시작됩니다. 엘로힘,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니느웨로 가서 외쳐라. 그 악독이 내 앞에 상달되었음이니라 하시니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랬더니 요나가 어떻게 했죠? 예, 그 말씀을 따르고 순종하지 않고 요나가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려고 일어나 다시스로 도망하려 욥바로 내려갔더라. 그랬더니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가 있어서 올라탔죠. 여기서 여호와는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려고 갔다라고 하는 장면. 이게 어떤 관계에서 얼굴을 피하기 위해서, 예, 그렇게 해서 다시스로 도망가는 거다라고 하는 장면을 보시면서 그 뒤로 계속 이어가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큰 바람을 바다의 위에 내리심에 바다 가운데 큰 폭풍이 일어나 배가 거의 깨지게 되었더라. 예, 그때 사공들은 두려워하면서 각각 자기의 신을 부르고 배에 있는 자기 물건들을 배 밖으로 던지면서 배를 가볍게 해서 그 폭풍에서 탈출하려고 막 그러고 있었을 때 요나는 배 밑층에 내려가서 누워 깊이 잠이 든지라. 예, 이 장면 보면 딱 떠오르는 분이 있죠. 예, 예수님의 모습이 떠오릅니다. 행선할 때 예수께서 잠이 드셨더니 마침 광풍이 호수로 내리침에 배에 물이 가득하게 되어 위태한지라. 예, 이 폭풍우 치는 배에서 잠이 드는 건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닐 텐데, 예수님이 그렇게 잠이 드셨는데 예수님보다 먼저 요나가 그렇게 잠이 드는 모습이 있었네요. 요나와 예수님이 많이 닮았다라고 하는 사실을 오늘 성경에서 볼 건데요. 그래서 오늘 이 부분도 한번 살짝 짚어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예, 그렇게 한 다음에 요나가 이제 제비 뽑히는 장면이 되는데요. 선원들이 자, 우리가 제비를 뽑아 이 재앙이 누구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임하였나 알아보자 라고 얘기하면서 제비를 뽑자라고 하는데, 제비 뽑는 방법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점령했을 때 그 땅을 분배받을 때도 제비를 뽑아서 땅을 분배받았고요. 12제자 중에서 가룟 유다가 배신을 해서 그가 죽은 다음에 12제자를 다시 하려고 맛디아를 뽑게 될 때도 제비를 뽑아서 하더라고요. 예, 성경에서 보면 제비는 그냥 하는 게 아니라 어떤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기 위한 방법인데 이 배에 있는 선원들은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아닌 것 같지만 그들도 제비를 뽑아서 재앙이 누구로 인해서 우리에게 말미암았는지 알아보는 그런 방법을 쓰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랬더니 그 제비가 곧 요나에게 뽑혔습니다. 예, 여기서 하나님의 뜻이 보여지는 방법으로 제비가 쓰인 거 맞네요. 그죠? 그랬더니 요나가 이제 고백을 하게 됩니다. 자기가 여호와의 얼굴을 피함인 줄을 그들에게 말하였으므로. 그러니까 뭐 말씀을 순종하지 않는 뭐 이런 정도 차원으로 표현하는 게 아니라 여호와의 얼굴을 피했다라고 표현을 하네요. 여호와의 얼굴을 피함이다라고 하는 그 의미가 정말 깊은 의미가 있기 때문에 그 얼굴을 내게 돌리시며 이런 어떤 여러 찬양들의 가사들 나중에 기회가 되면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 얘기를 들었더니 무리가 알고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그렇게 행하였느냐 라고 얘기하네요. 하나님을 믿지 않는 이방 신을 섬기는 자들도 여호와께서 얼마나 위대하신 신인지를 그들이 두려워할 만큼 알고 있었다라고 하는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 예, 그들이 그렇게 여호와의 이름을 알고 두려워하면서 이제 요나에게 물어보게 됩니다. 우리가 너를 어떻게 하여야 바다가 우리를 위해 잔잔하겠느냐? 예, 요나에게 그렇게 물었더니 요나가 답을 합니다. 나를 들어 바다에 던지라. 그리하면 바다가 너희를 위하여 잔잔하리라. 자기를 바다에 던지는 방법을 어떻게 알았을까? 사실 궁금하긴 한데요. 성경에 나오지는 않고요. 이게 심청이 임당수 빠지듯이 그런 방법이 그냥 원래 좀 많이 쓰이는 방법인가? 예, 잘 모르겠는데 어쨌거나 바다에 던지라. 그리하면 바다가 너희를 위하여 잔잔하리라 라고 요나가 답을 했습니다. 그럴 때 그럼 선원들이 바로 요나를 집어 던졌나요? 아니, 그렇지 않더라고요. 그러나 사람들이 힘써 노를 저으면서 그 폭풍에서 탈출하기 위해서 안간힘을 쓰다가 어쩔 수 없겠다 싶은 상황까지 됐을 때 요나를 들어서 바다에 던짐에 바다가 잔잔해졌습니다. 그럴 때도 그냥 던진 게 아니라 하나님께 서원 기도를 드립니다. 요나를 바다에 들어 던지는 이 죄를 자기들에게 돌리지 말아달라고. 예, 그렇게 서원 기도를 드리면서 바다에 던졌더니 하나님께서 이제 등장하십니다. 여호와께서 이미 큰 물고기를 예비하사 삼키게 하셨고 요나가 밤낮 3일을 물고기 뱃속에 있으니라.
여호와께서 이미 그 큰 물고기를 예비하셨다라고 하는 장면을 보는데요. 그러니까 바다에 던져진다라고 하는 것은 요나가 그냥 자기 혼자 만들어낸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자기를 그렇게 바다에 던져지게 하는 그 길로 이끄신다라고 하는 것을 요나가 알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확실히 볼 수 있네요. 그죠? 그럴 때 이미 큰 물고기를 예비하사 삼키게 하셨고요. 요나가 밤낮 3일을 물고기 뱃속에 있었다. 그럴 때 우리가 이런 설교 말씀을 들으면 유치부 주일학교 같으면 그냥 뭐 아멘 아멘 뭐 이렇게 재밌게 들을 수 있을 텐데 중고등학교 넘어가기 시작하면 정말 물고기 뱃속에서 3일 동안 밤낮 3일을 있었을까? 있을 수 있을까? 그 부분이 정말 믿어지시나요? 뭔가 의미 들지 않을까요? 3일 동안 물고기 뱃속에서 숨은 어떻게 쉬지? 말이 안 되잖아요. 그죠? 예, 고래 같은 물고기여가지고 위쪽에 숨구멍이 있었을까요? 잘 모르겠네요. 요나가 들어갈 만큼 큰 물고기 뱃속이 있었고 물고기가 그만큼 컸는데 거기서 3일 동안 요나가 어떻게 숨을 쉬면서 있었을까? 예, 그런 부분들이 여러 가지가 궁금하긴 한데 그런 부분을 다 알 수 없지만 그렇다고 해도 성경 말씀 나오는 그대로 밤낮 3일 물고기 뱃속에 있었다라고 하는 사실을 믿을 수 있느냐, 믿어야 할 것이냐. 어쩌면 이거 믿지 않는다고 구원받는데 문제 생기지 않는 거 아니냐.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 그 십자가 보혈을 믿으면 우리가 구원을 받는 거니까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여기서 단순히 그렇지만은 않다는 사실을 성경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요나가 마태복음 12장 40절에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요나가 밤낮 사흘 동안 물고기 뱃속에 있었던 것 같이 인자도 밤낮 사흘 동안 땅속에 있으리라 라고 말씀하시네요. 요나가 있었던 것 같이 예수님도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요나가 밤낮 사흘 동안 큰 물고기 뱃속에 있었던 것을 믿지 못한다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무덤에서 사흘 동안 계셨다라고 하는 사실도 믿지 못하게 되는 상황이 돼버립니다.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 있었던 것을 믿지 못해도, 그걸 알지 못해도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 그 은혜를 믿음으로 구원에 이르는 것은 맞기는 맞는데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볼 때 분명히 요나가 밤낮 사흘 동안 물고기 뱃속에 있었던 것을 사실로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사실로 말씀하신 것 중에서 몇 가지는 좀 빼고 믿으면서 그냥 예수님 십자가 믿을래요. 그 은혜를 믿을래요. 뭔가 말이 좀 안 되죠. 예수님께서 사실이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이 부분을 사실인 것을 우리가 확신해야겠습니다. 우리가 근데 그걸 가서 볼 수는 없죠. 하지만 이 부분이 확실한 사실이다라고 하는 것을 짚어보면서 그래야지 우리는 정말 부활하는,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처럼 우리도 부활하는 그 부활을 알고 믿게 되는 것이다 라고 하는 부분을 짚어보면서 넘어가겠습니다. 예, 지금 오늘 여기서 요나서에서 일단은 이 부분을 더 중요하게 짚는 것은 아니니까요. 넘어가 보고, 그렇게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게 됐습니다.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서 기도를 합니다. 내가 여호와께 불러 아뢰었더니 주께서 내 음성을 들으셨나이다. 내가 주의 목전에서 쫓겨났을지라도 다시 주의 성전을 바라보겠나이다. 나는 감사하는 목소리로 주께 제사를 드리며 나의 서원을 주께 갚겠나이다. 이렇게 기도를 드리네요. 기도문을 보면 참 요나의 진심이 담겨지고 하나님의 마음이 움직여질 것 같은, 그럴 때 특히 4절에 보면 내가 주의 목전에서 쫓겨났을지라도 다시 주의 성전을 바라보겠나이다. 이 기도문을 보면 딱 누구가 생각이 나지 않나요? 예, 저는 다윗의 기도가 생각이 나더라고요. 다윗처럼 요나도 하나님과 마음이 합한 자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만큼. 예, 근데 성경에 그런 말씀이 있는 것은 제가 발견하지 못했는데요. 그렇게 요나가 하나님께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랬더니 여호와 하나님께서, 엘로힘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 물고기에게 말씀하시며 요나를 육지에 토하니라. 여기서 여호와께서 그냥 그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나오게 하셨더라 라고 하지 않으시고 물고기에게 말씀하셨다라고 하는 장면으로 나오거든요. 여호와께서 물고기에게 말씀하셨다라는 장면으로 묘사되는 이 장면이 사실은 창세기 1장 11절 12절에서 보면 하나님께서 흙에게 명하시되 각종 풀과 씨 맺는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씨 있는 열매 맺는 나무를 내어라 라고 하는 부분에서도 하나님은 흙에게 명령하시고 흙이 그 말씀을 순종해서 각종 풀과 씨 맺는 채소와 열매 맺는 나무를 내어놓는 그런 장면으로 연출이 되더라고요. 하나님께서는 피조물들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하나님께서 직접 이 피조물을 다스리는 모습을 여기서도 발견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럴 때 요나를 육지에 토해내게 되고 요나는 육지에 나와서 이제 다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장면으로 넘어갑니다. 이제 요나서 3장인데요. 요나서 2장까지 기도하고 물고기 뱃속에서 나오는 장면까지 일단 보고요. 나머지 요나서 3장과 4장은 다음 영상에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상 크리스찬 연애대책 연구소 소장 이화섭 전도사입니다. 감사합니다.